네, 스쿨존에서의 사고에 대한 처벌을 강화한 이른바 민식이법이 시행된 지 이 년이 지났는데요. 하지만 학교 인근 불법 주정차는 여전히 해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. 정창영 기자입니다.
민식이법 시행 이후 어린이 보호구역의 과속단속 카메라와 과속 방지턱 등 안전시설 설치가 마무리되면서 어린이 교통사고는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열세 건이었던 도내 어린이 교통사고는 민식이법 시행 이후 확연히 줄었고 최근 이 년간 어린이 사망사고는 없었습니다. 하지만 스쿨존 내 불법 주정차는 여전합니다. 주도로에는 불법 주정차 차량이 거의 없지만 단속이 뜸한 골목으로 들어갈수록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표시 위로 차들이 즐비했습니다. 민식이법 시행 이후 이 년이 흘렀지만 아직까지도 스쿨존 내 불법 주정차 문제는 해결해야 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. 불법 주정차 과태료를 승용차는 사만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, 승합차는 십삼만 원으로 늘렸지만 학교 옆 도심 골목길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는 겁니다.
옛날 분들인데 차를 댈 데도 없고 주차장 공간이 없으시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동네 어르신들이 많이 이제 좀 골머리를 썩으신 것 같더라고요.
때문에 학교 인근 도심 공영주차장 확보를 비롯한 주차 공간 확대와 공공시설 개방 등 스쿨존 불법 주정차 해소를 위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. G1 News 정창영입니다.